누군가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럴 용기는 없어서 마땅히 그럴 수 있는 명분이 있었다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죠. 그럴 때 꽤 좋은 명분이 되어주는 날들이 있잖아요. 화이트데이나 발렌타인데이처럼요. 마치 오늘은 그래도 돼 하는 듯한 날들이죠. 새로운 달은 시작됐는데 딱히 달라진 것 같지 않은 이 따분한 일상 속에서 조금은 실망하지 않으셨나요? 뭔가 환기가 필요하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런 명분이 없을 때 어쩌면 무기력해질 수도 있고 포기한 채 지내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이번 주는 어떠셨나요? 각자만의 돌파구가 있었을까요?
한 번쯤 그런 적 있잖아. Yeah. 혼자 있기 싫은 그런 밤, 흥얼거린 멜로디, 네가 좋아하는 노래 별 의미 없이 불러보다. 요즘 넌 뭐해, 어떻게 지내? 밝은 조명, 시끄러운 음악, 화려한 옷, 비싼 술, 집에 돌아오니 모두 꿈 같아. 지금 느끼는 쓸쓸함이 너 때문인지 기분 탓인지, Oh baby I don't know what's on my mind. 내가 혼자여서 그래, 너무 지쳐있어 그래. 딱히 네가 보고 싶은 건 아냐. 좁은 감정 문틈 사이로 갇혀있던 어린 맘이 그냥 위로받고 싶어서 그래. Baby I'm home, baby I'm home, baby I'm home alone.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 지금 기다려 달란 말이 생각이 나. 이렇게나 조급해진 맘은 정처 없이 떠돌다 후회라는 수면 위로 끝도 없이 떠올라. 널 떠올리며 붕 떠버리는 것 같아.
매일 지나치려 해도 자꾸 똑같아. 그냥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 거리로 흘러 정적만이 나를 반겨주네.
밝은 조명, 시끄러운 음악, 화려한 옷, 비싼 술, 집에 돌아오니 모두 꿈 같아. 내가 혼자였어 그래, 너무 지쳐있어 그래, 딱히 네가 보고 싶은 건 아냐. 좁은 감정 문틈 사이로 갇혀있던 어린 맘이 그냥 위로받고 싶어서 그래. 이 방은 너무 어두워, 아무도 내 편은 아닌 것만 같아. 푹 꺼진 소파 위에 누워 생각이 너무 많아 잠 못 드는 밤. 사람들이 모두 말해 맘이란 게 원래 그래. 어떤 말이라도 위로가 안 돼. 홀로 텅 빈 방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기대 의미 없는 하루 또 지나가네. Baby I'm home. Baby I'm home. Baby I'm home alone.
네, 4월 5일 금요일 라디오 시작했습니다. 오프닝 곡 듣고 오셨는데요. 오프닝 이야기를 조금 이어가 보려고 해요. 요즘 정말 일상에서의 이런 지루함이라고 해야 될까? 권태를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주에 우리 조금 특별한 날이 있었잖아요. 특별하다고 해야 되나? 유별난? 신기한? 다들 생각나셨나요? 그쵸. 바로 만우절이 있었죠. 작년에는 주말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 주엔 월요일이라 많은 분들이 만우절을 재밌게 즐기셨을 것 같아요. 이게 빨간 날도 아닌데 유독 기다려지는 날이기도 하잖아요. 장난을 치거나 막 나가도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 날이니까요. 그 하루를 위해서 며칠 전부터 치밀한 계획을 세운 분들도 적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제 주변에도 많았어요. <laughs> 지친 일주일의 고단함을 모두 안고 침대에 누웠을 여러분들을 위해 만우절 에피소드, 만우절 썰을 풀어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준비해봤습니다. 사연 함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대학교 2학년이 된 혼내기 대학생입니다. 혼내기라고 하면 안 돼요. 정든내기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전 대학에 오면 만우절 같은 건 안 챙길 줄 알았고 관심도 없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동기들이 다 함께 교복을 입고 오자고 하더라고요. 전 그것도 약간 만우절 장난인가 싶어서 처음엔 안 믿다가 그러다가 학과에서도 교복 입고 오면 사진도 찍어주고 맛있는 것도 준다 그래서 결국은 입기로 했어요. 근데 지하철을 타자마자 너무 민망한 거예요. 첫 수업이 오후라 한 12시쯤 지하철을 탔는데 당연히 그 시간에 교복을 입은 사람은 저밖에 없었죠. 왠지 저를 이렇게 한심해하는 듯한 어르신들의 시선을 받으면서 학교에 갔는데 저 말곤 교복 입은 사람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와, 당했다 이러면서 멘붕에 빠져 있었죠. 그래서 결국 결국 학과에 갔을 때 그래도 다행히 겨우 동기들 만나러 갔더니 다들 교복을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오랜만에 교복을 입어 이 신나는 기분으로 다양한 교복들을 입고 모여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학교에서 온 고등학교 동창들끼리도 사진을 찍을 때는 좀 벅차고 뿌듯하기도 하더라고요. 약간 와, 우리가 진짜 대학에 왔구나 이런 느낌이 들면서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의미 있는 만우절로 기억된 것 같아요. 올해 새내기가 되신 분들도 좋은 날로 기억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연 만나고 왔어요. 그쵸. 저도 작년에 교복 입고 대학교에 갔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게 벌써 1년 전이라니 약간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어쨌든 즐거운 기억들로 남아있네요. 사실 이 4월 초가 좀 애매해요. 무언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매달릴 시기도 아닌 것 같고 날씨는 화창해지면서 조금 여유를 즐기고 싶지만 또 삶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우리 현생. <laughs> 그런 날들 속에서 만우절이 조금은 숨통을 트이게 해주는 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사연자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요. 여러분에게도 즐거운 하루가 되셨길 바라면서 그리고 꼭 그런 명분이 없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만의 쉼, 이런 규칙을 만들어 보낼 수 있는 하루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오늘 마무리는 되게 뭔가 말에 앞뒤가 안 맞는 이런 어수선한 느낌이랄까? <laughs> 죄송해요. 대본은 잘 나와 있는데 제가 말을 못했네요. <laughs> 그래도 우리 웨일들은 예쁘게 넘어가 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주말 잘 보내주시고요. 아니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왜 이럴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푸른 꿈을 그리고 푸른 청춘을 즐기는 여기는 푸름이었습니다. 이번 주도 수고했어요.
우리는 노래 지었어. 이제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싶어. 하지만 각자의 삶이 바빠 서로 얼굴 보기도 쉽지 않아. 이제 참았던 이야기들도 못내 하지 못했던 말들도 많을 거야. 수많은 고민들 속에 엉켜져 있던 나만의 생각들. 다가온 시간들은 늘 선명하지 못한 채 알 수 없기만 하고 이루고 싶은 것들로 잠이 이룰 수가 없는 나날들. 길었던 우리의 어두운 시간들을 보내 이제는 아껴왔던 것들을 버려야 하네. 노래는 일상에 남기지 못하는 말들을 담아 머물지 않던 곳으로 데려가네. 다시는 못 지나올 이제는 내 말을 돌이킬 순 없어. 길었던 우리의 어두운 시간들을 보내 이제는 아껴왔던 것들을 버려야 하네. 노래는 일상에 남기지 못하는 말들을 담아 머물지 않던 곳으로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을 순 없어. 나는 할 말도 이제 없어져 가는데 너는.